선독 코인, 시장 움직임을 꿰뚫는 차트 분석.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선독 코인의 현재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 20일에 근접하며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1733만 개 이상으로 24시간 최고가 163원과 최저가 156원 사이에서 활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2025만 104 기준, 주가와 거래량의 상관관계는 주가 상승 시 거래량 급증 패턴을 보여줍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선독 코인의 RSI는 50으로 중립 상태에 위치하며 과매수와 과매도 신호가 없는 상태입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RSI가 70 이상일 때 상승폭이 컸던 점을 감안해 이번 흐름에서도 비슷한 반응이 나올 가능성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Stochastic Oscillator. 현재 stochastic 지표값은 66.67로 과매수 경계선에 가까운 상태입니다. 비슷한 stochastic 수치를 기록한 이전에는 주가가 조정 구간을 거쳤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선독 코인의 변동성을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MACD와 신호선. MACD 값은 0.87, 신호선은 1.02로 하락세의 약화를 보여줍니다. 히스토그램은 점진적으로 증가 중이며 이는 선독 코인이 곧 반등의 초기 신호를 나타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볼린저 밴드. 선독 코인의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상단 161.34 근처에 위치하며 밴드 돌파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과거 밴드 상단 돌파 시 큰 변동성이 나타났던 사례를 기반으로 이번에도 주목해야 할 시점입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현재 주가는 23.6% 되돌림 수준인 161.98원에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38.2%와 61.8% 수준에서 지지와 저항이 명확했음을 고려해 이 수준의 가격 변동을 체크해야 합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동안 선독 코인은 최고 170원, 최저 136원을 기록하며 평균 거래량은 1000만 개 이상으로 활발하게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1년간 주가는 점진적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최근 3년간 선독 코인의 최고가는 180원, 최저가는 120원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거래량이 집중된 시점에서 주가는 저항선을 돌파하는 경향을 보였으며 이는 장기적 상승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총평. 선독 코인은 단기적으로 안정된 흐름을 보이며 중기적 상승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MACD와 볼린저 밴드, RSI 수치를 종합하면 단기적 조정 이후 상승 흐름이 예상됩니다. 장기적으로는 주요 저항선을 돌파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분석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